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창세기 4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베냐민이 절대로 은잔을 훔쳤을 리가 없는데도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되자 형들은 옷을 찢고 회개하며 이 일은 하나님이 개입하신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요셉을 팔아버렸던 형들의 죄는 절대로 피해갈 수 없는 것임을 알게 하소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하나님의 공의는 창조주마저도 십자가에 매달려야 하는 엄중한 심판임을 알게 하소서. 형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러 그 앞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 집에서 심판자의 모습으로 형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죄인이 아니고 지옥 갈 정도로 악하게 살지 않았다고 주장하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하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시리니 그때서야 자신의 죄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어둠 속에 살던 내 안에 빛이신 성령이 임재하면 내 안에 감추어졌던 죄가 훤히 드러날 것입니다. 그때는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절대로 핑계댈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죄인일 수밖에 없는 자신의 실체를 알게 되는 자가 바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게 하소서. 나 정도면 구원받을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자기를 증명하기 위해서 사는 불신자와 같은 모습임을 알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소서. 요셉은 심판자의 자리에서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했느냐고, 내가 점을 잘 치는 줄 몰랐느냐고 형들을 질책했습니다. 동일하게 예수가 심판자의 자리에서 마음속의 동기까지 꿰뚫어 보시며 우리의 죄를 질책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유다는 은잔을 훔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에게 죗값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고 은잔이 발견된 베냐민과 함께 노예가 되겠다고 자발적으로 요청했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찾아오셨을 때 우리 또한 유다처럼 자신의 열심과 의를 모두 내려놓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종이 되는 자리로 내려가는 것이 성도의 모습임을 알게 하소서. 인간의 의가 사라진 자리, 나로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자리, 그 절망의 자리에서 예수만이 답이라는 것을 알고 예수를 붙드는 자가 바로 성도임을 알게 하소서. 오늘 이 순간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면 주님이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한 것이니 예수가 내민 손을 붙잡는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돈과 세상 것을 붙들고 이것이 나를 구원해 줄 것이라고 믿는 그 믿음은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결정하게 될 유일한 희망은 예수뿐임을 알고 창조주의 은혜를 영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